지윤님 손목에 문신 보여주세요. 요한이 형, 이번에 문신했습니다.
어? 어디? 뭐야, 707이야? 뭐야? 아, 볼펜을 그린 거구나.
이거 멤버들이 보면 안 됩니다. HID 정도 아무도 안 들었지.
안녕하세요.
아, 내 인생이었어.
지훈아. 지훈아.
네, 원래 저는 707 문신이 아니라 HID 문신이었습니다. 빨간 거는 가려워서 긁은 거고. 지워서 빨개진 게 아니라 가려워서 긁은 겁니다.
캡처하신 분 있나요, 혹시? 캡처? 707 문신 캡처하신 분?